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삼십칠 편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성경책을 함께 들고 읽어주시고요. 혹시 성경책이 준비되지 않은 친구들은 그 인터넷을 통해서 뭐 대한성서공회나 네이버 성경 찾기를 통해서 말씀을 함께 읽어주기 바랍니다. 꼭 함께 읽어주세요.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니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 자원하여서 드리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어, 무언가를 하나님께 드릴 때 자원하여서 기꺼이 드려야 한다라는 내용을 함께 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 모두 동등하게 이십사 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시간 하루를 이렇게 지나 보낼 때 굉장히 상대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시험 공부를 하거나 막 이렇게 할 때를 생각해 보면 한 공부를 한 시간 이상 한 것 같은데 시계를 보면 한 십 분 지나 있고 이십 분 지나 있고 막 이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반대로 시험이 끝난 날 한번 상상을 해보면요. 시험 끝난 날 이렇게 막 놀다 보면 어, 뭐 한 시간만 놀다 들어갈게요. 부모님께 얘기하고 했는데 한 십 분 정도 논 것 같은데 어느덧 한 시간이 확 흘러버렸던 기억들이 여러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가 이렇게 기-, 막 기다리고 막 애쓰고 있다가 딱 그 순간이 찾아왔을 때 기다리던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소망했던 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떠할까요? 공부하는 것들이 많이 힘들고 지쳐가는 것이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들은 조금만 해도 더 많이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금방 가는 것, 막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 시간이 정말 안 가는 순간들을 떠올려 본다면 여러분들 많은 공감을 할 겁니다. 막 놀다 보면요, 막 밤을 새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시험 기간에 막 밤을 새본 친구들이 있으면요, 그 다음날 너무나 피곤해요. 아무것도 하기 힘들 정도로. 그런데 노는 시간으로 막 밤을 새보면요, 물론 다음날 피곤하겠지만 그래도 마음이 막 되게 기분이 좋고 막 뿌듯한 행복을 막 느끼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기꺼이 하느냐, 자원해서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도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라고 하면서 무언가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팔찌와 목걸이와 물품을 드리는 장면. 이십일 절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그 마음이 감동된 그리고 마음이 감동된 그리고 자원하는 모든 자가 여호와께 예물을 드렸다라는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원하여 드리는 것. 여러분들 어떠한 뭐 봉사활동을 만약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면 누군가 그 사람을 반드시 도와줘야 되고 정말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막 되게 뜨거워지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기꺼이 도와주게 되면 그 일을 할 때 막 보람을 느끼고 기쁘게 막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막, 막 봉사 시간, 막 그 여러 가지 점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언가를 하게 되면 시간도 안 가고 힘든 기억들이 여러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물을 드린 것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감동이 되고 자원하여서, 자원하여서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은 그것이 아까워하거나 손해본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하나님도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드리는 손길 가운데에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에 자원하여서 드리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드린 이들이 이 말씀 가운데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십오 절을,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보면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 이런 것들을 드렸고, 이십육 절에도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드렸다. 이십구 절에도 마음에 자원하여서 드렸다. 기쁨과 은혜가 거기에 충만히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꼭 예물뿐일까요? 여러분이 이 시간 이렇게 함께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릴 때에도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막 이 자리에 혹시라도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목사님도 마음이 아프지만 하나님께서도 동일한 마음 아니시겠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올바로 자원하여서 정말 기꺼이 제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과 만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경우는 너무나도 엄청난 결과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힘든데요? 어려운데요? 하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보내진 목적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해 주시고 여러분이 창조하신, 창조된 그 목적을 우리가 깨닫는 사람이라면 이 예배 시간이 들뜨고 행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용 설명서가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창조주가 분명하고 이분이 우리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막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어, 여러분들 바라던 물건이 막 여러분 손에 쥐어지고 막 그러한 것들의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최신형 휴대폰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면 어느 순간 최신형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들 막 저 사람과 사귈 수만 있다면, 만날 수만 있다면 이라고 생각했다가 한 달, 두 달 지나면 욕심이 커져가기도 하고 마음이 변해버리기도 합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영원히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은 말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들 지금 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현장에 모이지 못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어, 시간을 내는 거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하지만 어, 예물을 드리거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헌금을 꼭 드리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요, 목사님한테 한번 문의해 주세요.
어, 계좌번호를 통해서도 헌금을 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여러 가지 다른 방편으로 헌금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기꺼이 자원해서 드리는 그 손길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아주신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낌없이 자원하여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더 필요한 부분들을 더 채워주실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의 조그만 그 용돈까지도 이렇게 빼앗아가는 그런 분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그분 존재만으로도 다 풍부하시고 풍족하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우리의 용돈을 떼어서 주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마음대로 쓰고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그러한 증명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일부를 드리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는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원하여 드리기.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함께 연습하지 않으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여 줬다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헌금뿐만 아니라 예배드리는 이 시간까지도 드릴 수 있을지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 우리가 자원하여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또한 예물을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그 존재만으로도 풍부하신 분이시지만 우리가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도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창조의 목적을, 목적을 잊지 않을 수 있는, 잃지 않고 잊지 않을 수 있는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기꺼이 주님 앞에 예물과 또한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을 드리기 원하는 모든 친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에스에프씨 예배를 마칩니다. 어, 코로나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우리 친구들, 어, 우리가 현장에 지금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모이는 안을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것이 확정되면 여러분들께 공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달에 한 번 정도 될 것 같은데 오후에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정해지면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우리 친구들, 특별히 아직까지 중이 이상 친구들 가운데 입교와 세례교육을 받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꼭 신청해 주기 바랍니다. 개별적으로 카톡을 보냈는데 그 외에도 혹시라도 중이 이상인데 아직까지 입교와 세례를 받지 않은 친구들이 있으면 목사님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에스에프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